보시죠. 자, 이제는 현금 과부족 이제 12월 31일 날 발생 잘 보셔야 돼요, 여기가. 결론을 잘 외워주셔야 됩니다. 자, 보면은 자, 아까는 우리가 당기 중에 현금 과부족 발생한 거였잖아요. 근데 지금은 12월 31일 요때 현금 과부족 발생한 거예요. 자, 볼게요. 보니까 자, 12월 31일 장부상 현금 잔액은 50만 원인데 실제 현금 잔액은 40만 원이래요. 그럼 이거는 현금 과다예요, 부족이에요? 그렇죠, 부족이죠. 장부에는 50만 원으로 적혀져 있었고 실제 지갑을 뒤져봤더니 10만 원짜리 수표가 4개밖에 없는 거예요. 그럼 10만 원이 부족한 거죠. 현금 부족 사례. 예. 그럼 항상 현금 과부족이 발생한 날에는 네, 장부상 현금을 실제 현금 맞춰주는 작업을 해야 된다라고 했죠. 그러면 장부상 현금 50만 원을 실제 현금 맞춰주면 현금을 늘려요, 줄여요? 줄여야죠. 그럼 현금을 줄이는 건 대변으로. 네, 지금은 현금 과부족 기말에 발생했다라는 거, 기말. 그러면 빵꾸 나는 차변에 현금 과부족. 현금이 부족하든 현금이 과다하든 우리가 항상 빵꾸 나는 곳에 현금 과부족 적어줘요. 발생한 날에. 예. 자, 그랬다가 이제 12월 31일, 12월 31일 기말 결산시까지 현금 부족액 10만 원의 원인이 밝혀지지 않았대요. 그럼 실제 시험에서는 당연히 사례 2번만 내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현금 부족액, 기말, 여기요. 기말까지 현금 부족액의 원인이 밝혀지지 않았대요. 그럼 우리가 임시계정의 원인이 기말까지 밝혀지지 않으면 잡, 이익 또는 잡손실 쓴다라고 했어요. 그럼 지금 부족이니까 잡, 손실 써야 되겠죠? 그래서 차변에 잡손실. 그리고 현금과 부족은 기말의 잔액이 0이 돼야 되는데 알아서 대변이 빵꾸 나니까 대변에 현금과 부족을 적으면 알아서 차변에 있던 현금과 부족이 빵이 되는 거 기말에. 예, 여기까지 되셨죠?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 뭐냐면 아까랑 비교하셔야 돼요. 아까는 우리 시험에서 주로 12월 31일자 분개만 물어봐요. 우리가 아까는 12월 31일자 분개가 얘밖에 없어요. 몇 번째 사례? 얘만 끊으면 돼, 얘만. 맞죠? 얘만 끊으면 되는데 잘 보셔야 돼요. 얘는 5월 7일, 얘는 5월 10일에 끊는 거지 12월 31일자 아니잖아요. 근데 이렇게 현금과 부족이 기말에 발생하면 둘 다 몇 월 며칠자예요? 둘 다 12월 31일. 요거 12월 30일날 분개고, 요것도 12월 30일자 분개예요. 그러면 분개를 두 개를 끊으면 그 오답이에요. 왜? 이 두 분개를 합친 게 결론이거든요. 알죠? 그래서 중요하다. 그래서 12월 31일자 분개가 두 개라고 두 개 다 끊으면 오답이에요. 그거 무조건. 알죠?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결론은 현금 과부족 안 나와요. 왜? 어차피 12월 31일 날, 자, 논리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현금 과부족은 12월 31일 날 현금 과부족이 발생하잖아요. 그럼 현금 과부족이 발생한 날에 현금 과부족 분개를 끊죠. 근데 12월 30일 날 끊잖아요. 끊었다가 12월 31일 날 잔액이 없어져야 되니까 12월 3일 같은 날짜에 끊었다가 없어요. 같은 날짜에 끊었다가 같은 날짜에 없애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안 끊은 거나 마찬가지. 끊지 말아야 돼. 이해되시겠어요? 그래서 현금 과부족은 안 나와요, 절대. 왜? 이 날짜에 현금 과부족 끊었다가 이 날짜에 바로 없앨 거거든. 그럼 안 하는 거잖아요, 그냥. 그죠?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 이 두 분개가 결합된 게 결론이에요, 분개가. 즉, 차변의 잡손실, 대변의 현금 과부족이라 현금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아셨죠? 많이 중요할까, 이거? 자, 그러면 실제 여러분들한테 문제 좀 맡겨볼게요. 두 개. 자, 어디로 가주시냐면, 일단, 335페이지, 335. 335페이지. 응? 뭐지? 아, 여기 있다. 여러분. 335페이지에 두 개를 해주셔야 되거든요. 335페이지 문제 6번에 1번 하고요. 6번에 2번이네. 335페이지 문제 6번에 2번 있죠. 여기 이걸로 띄우는 게 낫겠다. 요거 두 개예요, 두 개. 여기, 여기. 요 두 개예요. 얘랑 얘랑 이렇게 두 개. 여기 102회 6-1이랑 106회 6-2. 그래서 335페이지 문제 6번에 2번 하고요. 얘가 335페이지 있고, 얘가 363, 368페이지에 있어요. 이렇게 적어두면 되겠죠? 이렇게 두 개 해주시는 거예요.
문제 6번 유형은 별도의 언급 없어도 무조건 올해 연도 말 분개만 끊는 겁니다. 문제 6번 자체가 결산이니까. 두 개를 비교하시면서 해보셔야 돼요. 한국말 조심해야 돼. <laughs> 한국말. 저는 미리 분개 좀 끊고 있을게요. 빨리 이해를 도와야 돼.
다 하셨나? 벌써 다 하셨어요? 이해하신 것 같다, 그러면. 그죠? 빨리 하신 거 봐서는. 해봐도 될까요? 해볼게요. 여기 일단은 300, 몇 페이지야? 35. 자, 비교하실 게 문제 6번에 2번 있죠? 335, 106회차. 얘는 문제 읽어보시면 제가 밑줄 쳐놨는데 현금 과부족, 현금 과다가 발생했죠. 실제 현금 보관액이 장부보다 많으니까. 했죠? 언제 발생? 기말에. 결산일 현재 현금 과다가 발생한 거잖아요. 그죠? 근데 원인을 알 수 없대. 그럼 일단 자빅이에요, 일단. 맞죠? 기말까지 원인을 파악할 수 없는데 과다니까. 근데 문제는 요거. 12월 31일자 분개자 결론은 그럼 12월 31일자 현금 과부족 발생했을 때 현금을 늘렸겠죠. 실제 현금 66,000원 많으니까. 그러면서 대변에 현금 과부족 이렇게 끊었을 거예요. 그죠? 이렇게. 그랬다가 12월 31일 날 자빅 잡았겠죠. 그리고 현금 과부족 없앴을 거 아니에요. 이 분개를 다 몇 월 며칠 하고 있는 거예요. 12월 31일자. 같은 날짜에 현금 과부족 끊었다가 바로 없앨 거예요. 그러면 안 끊는 거 똑같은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이 두 분개를 결합한 게 결론인 거 12월 31일자 분개만 끊는 거기 때문에. 즉, 이게 답이에요. 이게 답. 차변에 현금 66,000원, 대변에 자비 66,000원. 이게 답이에요. 이게 답이에요. 되셔요? 요거, 잘 보셔야 돼요, 이거랑. 그 다음에 이제 몇 페이지냐면 368페이지. 좀 이따 문제 또 있어요. 제가 만든 거. 문제 6번에 1번은 현금 부족이죠. 문제에서 부족. 언제 발생한 거예요?
당기 중이에요. 이게 먼저 여기 1, 1. 현금 과부족 계정으로 처리한 현금 부족액. 이게 1번. 그런데 2번. 결산일 현재까지 원인 몰라. 그러면 현금 부족이 당기 중에 발생했다라는 뜻이에요. 한국말 이해되시겠죠? <laughs> 그죠? 요거 어떻게 이렇게 내, 실제로, 진짜로. 그러면 당기 중에 현금 부족액 발생했을 때는 현금을 줄였을 거 아니에요. 그럼 차변에 현금 과부 적었을 거고. 그랬다가 원인이 밝혀지지 않았으니까 12월 31일 날 차변에 잡손실. 맞죠? 근데 빵꾸 나는 대변 현금 과부족. 근데 얘는 둘 다 12월 30일이 아니잖아요. 얘만 끊어, 얘만. 그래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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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오케이? 요게 답이에요, 요게 답. 요 파란색 분개만 끊으면 되는 거예요. 되셨어요? 그 결론은 뭐냐면, 현금 과부족이, 이게 핵심이야. 현금 과부족이 당기 중에 발생하면, 현금 과부족 분개는 당기 중에 끊었을 거니까, 논리적으로 끊었을 거니까 기말에 현금 과부족 분개를 끊어서 없애야 되는 거예요. 논리적으로. 근데 현금 과부족이 12월 30일 날 발생하면 그날 현금 과부족 그날 딱 끊었다 그날 바로 없을 거예요. 그럼 현금 과부족 안 끊는 거예요. 12월 31일자에 발생하면. 이해되시겠어요? 논리적 접근하셔야 돼. 예, 요거 많이 고생하고 실제로. 막 계속 이 분개만 끊는 분들 계세요. 무조건 대변에 빵꾸 나는 거 현금 과부족 무조건 12월 30일 날 적으시는 분들이 계셔. 그건 당기 중일 때 나는 거예요. 현금 과부족이 기말에 발생하면 현금 과부족 분개 끊으면 망한다. 다 여기 망한다고, 망한다고. 12월 30일 발생하면 그날 끊었다 그날 없앨 거라니까. 알죠? 그날 끊었다 그날 바로 없앨 거야. 알죠? 그럼 현금 과부족이 안 나온다 이게 실제로? 나왔다 큰일 나는 거예요. 3조 날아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예. 요거 그러니까 시험에서 항상 당락을 좌지우지하는 게 나중에 가시면 결산이에요. 결산하고 이론에서 많이들 네, 틀려요, 실제로. 그렇죠? 그래서 결산에서 어려운 애들이 좀 몰려 있어요. 여태까지 배웠던 애보다 좀 난이도가 있는 애들이 나오거든요, 이제 앞으로. 그런 애들 꼭 외워주셔야 돼요, 결론은. 아시죠? 자, 됐고요.